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판결을 가지고 왔습니다. 공사대금 채권은 시효 소멸이 걸립니다. 소멸시효 걸리고 그 기간은 너무도 단긴 삼 년입니다. 이 삼 년의 소멸시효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는 소제기를 하거나 아니면 가압류 어, 등기를 받거나 그 외에 상대방으로부터 채무 승인을 받아야 하는데, 이 채무 승인은 묵시적으로도 가능하지만 중요한 것은 채무자가 자기가 채무가 있다, 이것을 인식하고 승인해주면 충분합니다. 이 사건에서, 이 사건에서 채권자가 있고 채무자가 있고, 아, 채, 채무자가 있고 채권을 양수받은 자가 있습니다. 근데 이 양수받은 자가 이 채권을 양수받았다라고 하면서 주장을 하면서 이렇게 소송을 하는데, 이 사람이 이 원래의 채권자에 대해서 나는 채권이 채무가 있음을 인정하는데 그게 어, 넘어가지는 않았다, 뭐 이런 식으로 진술서를 써준 것이 있었는데 이게 채무 승인에 해당한다고 판시합니다. 소멸시효 중단 사유로서의 승인은 시효이익을 받을 당사자인 채무자가 소멸시효 완성으로 권리를 상실하게 될 자 또는 그 대리인에 대하여 그 권리가 존재함을 인식하고 있다는 점을 뜻을 표시함으로써 성립한다. 어, 한다. 원심 판결에 의하면 원심은 종합하여 소액 K, 원래 채권자입니다. 원고로부터 이 사건 공사대금 채권의 추심을 위임받았음에도 공사대금 사천만 원을 채권을 원고로부터 양도받았다고 주장하면서, 그러니까 어, 아, 말을 잘못했네. 추심 위임만 받았을 뿐이지 채권자는 아님에도 불구하고, 채권을 양수받은 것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양수를 받았다 라고 이제 주장을 한 겁니다. 여기에서 피고는 양도 사실을 다투면서 피고 철을 통하여 원고로부터 양도적인 적이 없고, 어, 피고, 그러니까 채무자는 온, 그 원고에게, 어, 원래 채권 양수, 양도인에게, 어, 채권자한테 팔천오백만 원 공사대금 채권이, 어, 있음을 확인해 줬습니다. 이게 바로 채무 승인이다. 그리고 이 사건 공사대금 채권 소멸시효는 그 무렵 중단되었다라고 봄이 타당하다라고 판시한 겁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